이렇게 금융장세에서 실적장세로 시장의 기조가 바뀌고 있는 가운데 기업들의 실적과 실물 경제가 회복되면 지금 주목받지 못하고 있는 구글과 아마존 같은 빅테크 기업들에게도 반드시 돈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때가 되면 지금 기대감으로 상승하고 있는 마소 엔비디아와 같은 에이아이 관련주는 상승세가 약해지며 변동성이 줄어들고 구글과 아마존 같은 기업들로 순환매가 돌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을 바탕으로 저는 요즘 주가가 한참 올라 사람들이 열광하는 에이아이 관련 주식이나 테슬라 같은 종목보다는 구글과 아마존에 집중해서 수량을 모아갈 생각이고 이번 주에 구글 세매 종목을 첫 매수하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투자를 기록하는 구호개미입니다. 씨피아이부터 FOMC, 실업수당 청구 건수, 기대 인플레이션을 비롯한 각종 경제 지표가 발표됐고 분기에 한 번 있는 내마녀의 날까지 있었던 지난주 미국 증시는 한 주간 강하게 상승하며 팔 주 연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주에는 약속이 있어 목요일 미국 증시부터 영상을 만들지 못했는데 시장은 경제지표가 어떻게 나오든 신경 쓰지 않고 한 주간 강하게 상승했고 금요일에는 기대 인플레이션이 좋게 나왔음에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며 하락 마감했습니다. 섹터별로 지난주 동향을 살펴보면 반도체 섹터가 약간의 조정을 마치고 크게 반등했고 엔비디아는 한 주간 십 퍼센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애플은 시총 일 위답게 이 퍼센트 상승하며 무거운 모습을 보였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사 퍼센트 넘게 상승하며 지난 이십일 년 십일월 이후 오백칠십여일 만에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구글과 아마존은 아무래도 실물 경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기업이다 보니 에이아이와 관련된 기술주보다는 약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 테슬라는 십삼 거래일 연속으로 상승하는 괴물 같은 모습을 보이며 지난주에 육 퍼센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주요 빅테크 기업들 이외에도 오라클, 어도비 같은 소프트웨어 기업들과 반도체 기업들이 특히 강한 모습을 보였고 헬스케어를 제외한 대부분의 섹터가 골고루 상승하며 전형적인 강세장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티큐는 한 주간 십일 퍼센트 넘게 상승하며 사십 점 팔 달러로 마감했습니다. 개별 종목 계좌에서는 단기 조정을 기다리며 비중을 늘리지 않고 관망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경우 이백사십 달러 근처까지 눌리면 추가 매수할 예정이고 아마존의 경우 백이십 달러 근처까지 눌리면 추가 매수하려 합니다. 지난주에 굵직한 이벤트가 대부분 끝났고 이번 주부터는 자잘한 지표들이 나오며 또 연준위원들이 나와서 앞으로 금리 정책에 대해 쉴 새 없이 떠들어댈 것입니다. 증시는 우상향을 이어가면서도 단기적인 변동성을 보일 것이고 사람들은 이래서 증시가 올랐다, 저래서 증시가 내렸다 하며 시장의 자잘한 이슈들을 들먹이며 주가 등락의 이유를 설명하러 들 것입니다.
그러나 이십이 년 삼월 첫 금리 인상을 하고 나서 금리 인상 사이클이 종료되려는 지금은 금융장세에서 실적장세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금융장세에서는 각종 경제지표와 물가지표, 고용지표를 보며 경기 침체가 오네 마네 하고 금리를 오 퍼센트까지 올리네 육 퍼센트까지 올리네 하며 사람들은 기업들의 펀더멘탈과 기술력, 실적에 주목하지 않고 매크로 지표만 보며 가격이 변동합니다. 그러나 실적 장세에 돌입하게 되면 사람들은 금융장세에서는 거들떠도 안 보던 기업들의 펀더멘탈과 기술력을 운운하며 에이아이가 이렇다 저렇다 하기 시작하고 다음은 메타버스다 전기차다라 라고 떠들어댈 것입니다. 그리고 기업들의 실적은 지난 일 분기나 이 분기에 바닥을 찍고 다시 반등하기 시작할 것이며 기업들의 실적이 다시 상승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미 몇 개월 전부터 주가에 선반영돼 주식시장은 강세장이 한참 진행 중입니다. 시장은 이렇게 공식적인 강세장에 진입해서 다들 샴페인을 터뜨리고 있는데 마이클 윌슨 같은 월가의 마지막 남은 일부 비관론자들은 여전히 기업들의 실적이 안 좋아서 시장은 결국 폭락할 거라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금융장세에서 실적장세로 시장의 기조가 바뀌고 있는 가운데 기업들의 실적과 실물 경제가 회복되면 지금 주목받지 못하고 있는 구글과 아마존 같은 빅테크 기업들에게도 반드시 돈이 다시 들어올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때가 되면 지금 기대감으로 상승하고 있는 마소, 엔비디아와 같은 에이아이 관련주는 상승세가 약해지며 변동성이 줄어들고 구글과 아마존 같은 기업들로 순환매가 돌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을 바탕으로 저는 요즘 주가가 한참 올라 사람들이 열광하는 에이아이 관련 주식이나 테슬라 같은 종목보다는 구글과 아마존에 집중해서 수량을 모아갈 생각이고 이번 주에는 구글 세 배 종목을 첫 매수하려 합니다. 나스닥이 최근에 워낙 강하게 상승해서 칠월 실적 발표 전에 적당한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이때가 기다리던 종목들을 매수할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매수하고 싶었던 종목이 있다면 이 기회를 잘 기다렸다 본인의 기준과 원칙에 따라 감당할 수 있는 리스크를 고려해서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미국 노예 해방 기념일로 미국 증시가 휴장인데 다들 더위 조심하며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도 구오개미의 투자 과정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미국 증시나 투자에 대한 의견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